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영어 교육자가 총괄하는 캐나다 프리미엄 조기유학 YOLO Education의 에리카입니다. 자, 이번 컨텐츠에서는요, 왜 캐나다가 조기 유학지로 인기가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사실 미국이 조기 유학지로 인기가 많았지만 지금은 캐나다로 조기 유학을 가는 우리 초등학생과 중학생 비율이 월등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교육개발원 교육통계 자료에 따르면 특히 초등학생의 경우 2년 연속 미국을 제치고 캐나다가 유학 최고의 선호 지역이라고 꼽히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왜 캐나다가 좋을까요? 캐나다로 가는 이유가 뭘까요? 오늘의 영상입니다. 자, 첫 번째, 천혜의 자연, 깨끗하고 공기 좋은 자연 환경을 꼽을 수 있어요. 사실 캐나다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미지는 천혜의 자연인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 걱정 없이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며 공부할 수 있는 환경을 갖추고 있다라는 건데요. 이 자연 정말 우리 아이에게 선물해주고 싶지 않을까요? 두 번째, 캐나다는 안전하고 살기 좋은 나라입니다. 캐나다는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로 손꼽힐 만큼 미국과 달리 총기 소지를 할 수 없어서 낮은 범죄율로 치안이 좋습니다. 또한 지진이나 홍수 같은 자연재해가 없는 나라로 유명하죠. 특히 우리 아이들 안전에 대해서는 캐나다에서는 first priority로 생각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이들의 안전에 관해서, 사람의 안전에 관해서는 시스템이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는요, 북미식 표준 영어를 구사한다라는 건데요. 캐나다는 우리 아이에게, 우리에게 익숙한 그 표준 영어를 구사하기 때문에 영어 학습의 최고의 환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 교육자인 제가 봐도 발음에 액센트가 없고 슬랭, 은어가 많이 없어요. 그래서 캐나다에서 공부하기 아주 좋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는요, 캐나다는 다문화 국가입니다. 캐나다는 다민족 다문화 국가로서 각 나라의 문화를 존중하는 이런 사회적 환경인데요. 그래서 인종차별이 적고 지구촌 글로벌 문화를 자연스럽게 습득할 수 있습니다. 일단 학교에 가면 우리 아이들은 흑인 아이부터 백인부터 동양인, 남미, 유럽에서 온 아이들, 정말 다양한 아이들과 함께 학교를 다니면서 생활한다는 게 정말 나중에 이 아이들에게 큰 자산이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다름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인정할 수 있는 이런 경험, 진짜 그건 아이들에게 그 어떤 책에도 배울 수 없는 진짜 자산인 것 같고요. 이런 게 진정한 교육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다섯 번째로 캐나다 교육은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OECD 국가 중 가장 많은 예산을 교육에 투자하고 있을 정도로 공교육에 공을 들이는 나라인데요. 또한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 PISA라고 하죠. 2018년 결과에 따르면 캐나다는 79개국 나라 가운데 4위입니다. OECD 회원국 중 2위를 차지할 정도로 높은 교육 수준을 가지고 있는 나라입니다. PISA에 따르면 OECD 회원국을 비롯해서 79개국의 학생을 대상으로 한 국제학업 성취도 평가에 만 15세의 학생의 읽기, 수학, 과학 실력을 3년 주기로 평가하는 국제학술 비교 연구로서 이 PISA의 공교육 평가에서 캐나다 공교육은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캐나다 교육은 그 교육의 강점은 아이들 간의 편차가 많지 않아요. 고른 성적에 있으며 이렇게 좋은 공교육의 문이 유학생들에게도 활짝 열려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섯 번째 살펴보도록 할게요. 바로 체계적인 유학생 관리 시스템입니다. 국제 학생들에 대한 교육 노하우가 풍부하고 서포트가 잘 되어 있으며 각 학교마다 체계적인 ESL 프로그램으로서 아이가 영어가 부족하더라도 적응할 수 있게 supporting이 잘 된 그런 ESL 프로그램들이 잘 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캐나다에는 세계 최고의 아주 우수한 대학교가 있습니다. 세계 대학 순위 20위 안에 들어가 있는 토론토 대학을 비롯해서 몬트리올에 있는 맥길 대학도 있고요. UBC 대학도 있고요. 저도 토론토 대학에서 학사를 졸업했는데요. 사실 대학을 진학하는 것보다 졸업하는 게 굉장히 어려웠지만 우수한 교수진과 이제 교육들로 상당히 감사해하고 있습니다. 근데 졸업하는 게 너무 어려웠어요. 자, 이제 여덟 번째는요. 대학 진학이 상대적으로 쉽습니다. 캐나다 대학은 100%로 내신 성적으로 가기 때문에 이제 아이들이 내신 성적을 잘 관리하면 비교적 대학을 갈 수 있는 확률이, 좋은 대학을 갈 수 있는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기 유학에서 대학 진학 후 영주권 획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캐나다에서 대학을 졸업한 후 3년 취업 비자를 받고 나서 그러면서 영주권 신청도 가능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캐나다가 참 인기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캐나다가 조기 유학지로 인기 있는데요. 아이의 조기 유학지를 고민하고 있다면 사실 장점 많은 캐나다는 어떨까 싶습니다. 캐나다에서 모든 공교육을 다 이수한 저는 사실 캐나다의 학창시절을 생각하면 떠오르는 키워드가 바로 자존감인 것 같아요.
아이들의 개별적인 성향과 기질을 좀 인정해주는 그런 교육 환경에서 정말 행복했던 학창 시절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는 틀 밖에서 생각하는 힘과 경쟁이란 쳇바퀴에서 강박으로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좀 행복하게 공부할 수 있는 환경에서 우리 아이들이 존중을 받으면서 다양한 경험을 통해 우리 아이들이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즐기면서. 자, 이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여기까지입니다. 캐나다가 왜 좋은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에서 알찬 자료로 또 만나도록 할게요. I'll see you next time. Bye bye.